삼성 가성비 쇼핑 후기, 청소기 필터부터 TV, 펜슬까지 알차게 구매했어요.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솔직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업소용 청소기 먼지통 필터, 깨끗함을 책임지는 정품 액세서리 VW33M7510LK, VW33M7513LY, VW33M7510LY 모델에 완벽 호환됩니다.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4K 화질의 이노스 55인치 구글 TV와 편리한 삼탠바이미 스탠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의 기회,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3위입니다. ROG Ally X를 위한 힐링쉴드 액정보호필름 세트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020원에 득템할 기회, 선명한 화면으로 더욱 즐거운 레트로 게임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하고 즐거운 선택, 디알고 키즈 LED 블루투스 이어폰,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에 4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청력 보호 기능은 물론 마우스, 키보드, 헤드셋과 함께 더욱 풍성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제이로드 펜촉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애플펜슬 1, 2세대 및 프로, C타입까지 호환 가능하며 필기 및 드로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70% 할인 혜택을 누리.